이 타이밍에 에코프로, 알테오젠, 뭐 에이치엘비도 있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는 에이치피에스피도 있을 수 있고요. 원익 아이피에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공통점은 뭘까요? 이걸 보시면 됩니다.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생긴 거죠. 최근 주식시장의 공매도는 역대급이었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 짚어드린 바가 있었죠. 어, 증시가 활황이다 보니까 또 그 활황을 눌러버리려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락을 지금 노리는, 배팅하는 공매도 일평균 거래 대금도 늘어납니다. 근데 이게 아, 말씀을 드리지만 롱 포지션을 잡으면 숏 포지션을 의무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증시가 계속 활황이어서 롱이 늘어나면 숏도 같이 늘어나는 그런 부분도 있긴 하다고 합니다. 물론 그거를 포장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자금도 있지만 의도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특정 섹터를 누르기 위해서 들어오는 애들도 당연히 늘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혼재가 된 건데 결론적으로는 외국인의 공매도 일평균 거래대금이 무려 칠천오백사십구억 원, 지난달보다도 사십육 퍼센트 급증, 공매도 재개 이후에 최대, 기관도 공매도를 삼십 퍼센트 넘게 확대하고 있다. 공매도 잔액도 늘고 있다. 코스피는 십이조 오천억 원, 코스닥은 육조 원, 비율이 높은 종목은 엘지생건, 코스맥스, 한미반도체. 저건 비율 얘기하는 거고요. 금액 기준으로 지금 현대차가 일 등 먹었습니다. 예, 어제 기준으로 현대차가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 엘지엔솔, 포스코퓨처엠, 한미반도체, 셀트리온 이런 애들이에요. 코스닥 쪽에서는 엔캠, 에코프로 이런 애들이 비중 기준으로는 상위권이고요. 금액 기준으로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뭐 삼천당 제약, 알테오젠 이런 애들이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쌤통이다, 손실 입었다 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내용부터 보자면 기사 핵심은 지수 상승이 공매도 세력 손실 확대라는 거예요. 코스피 오천 돌파했고 그 다음에 코스닥도 어제 천 돌파했잖아요. 공매도 비중, 거래량 상위 종목 대부분이 공매도 평균가보다 주가가 지금 높은 상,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가 높대요. 그럼 열 개 중에 여덟 개가 손실 구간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다수가 손실 구간에 접어들었다, 쌤통이다 이럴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 공매도 상위 열 개 중에서 여덟 개 종목이 손실. 그러면은 이건 손실인데 일부 종목은 또 두 자릿수까지 손실이 예상된다. 지수 상승장에 공매도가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숫자로 증명한 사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공매도가 무조건 수익을 내는 건 아니에요. 얘네들 크게 손실 볼 때 진짜 크게 보거든요. 참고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 기관의 경우에는 기계적으로 종목 매수할 때 의무적으로 들어와야 되는 그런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룰이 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들어오고 빠르게 정리하는 그런 경우도 최근에 많이 생기고 있다라고 합니다.
구조적으로는 공매도는 지수가 오르면 불리한 조건이 붙는 거는 당연해요. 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공매도는 손실이 무한대입니다. 주가가 오르면 평가 손실이 늘어나고 증거금 압박이 오고 숏커버를 해야 되고 숏스퀴즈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봐요. 만 원의 공매도로 때렸어. 그러면 이거는 최대 수익은 이제 구천구백구십구 원 정도 될까요? 만약에 계속 내린다고 치면 그 전에 문제가 생기겠지만. 근데 만 원에 샀는데 이게 십만 원, 이십만 원, 백만 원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은 갚아야 되는 한 주당 가격인 거니까 평가 손실은 무한대다. 위로는 무한대, 밑으로는 확정. 그러니까 이번 코스피 상승은 버틸 수 없는 상승장이라는 평가들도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매도 잔고가 많던 종목들 중심으로 숏커버에다가 수급 전환이 동시에 지금 발생을 할 수 있다. 이 흐름에서 대표적인 상징성을 갖는 애가 한미반도체가 있지 않나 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어요. 한미반도체는 지난번에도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여러 가지 이제 에이치비엠 이슈, 본딩 이슈도 있고 에이치비엠 포 이슈도 있긴 했는데 거기 플러스 알파로 얘네들은 지금 엄청나게 작년부터 들어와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숏커버가 툭툭 치고 올라올 때마다 확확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주목해야 되는 건 코스닥입니다. 어제 하루에, 어제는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코스닥이 칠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이런 현상이 한 번으로 끝날까요? 칠 퍼센트라는 수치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급등하는 현상들이 반복될 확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게 기계적으로 들어왔고 정책을 언급을 한 다음에 들어왔으니까 이게 그냥 무지성 매매가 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무지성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런 자금의 수요가 큰 애들이 들어왔고 빼가지고 그냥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수요가 프로그램 발생하고 알고리즘으로 발생하고 이미 예측을 했기 때문에 이걸 노리고 들어오는 수요까지 발생을 해가지고 이런 급등, 반대로 급락도 또 나타날 수가 있겠죠. 급등, 급락 같은 이런 변동성 커지는 현상들이 반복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코스닥은 변동성이 원래 훨씬 크고 개인 비중이 높죠. 공매도 잔고 민감도도 커요. 코스피에서 벌어진 공매도 손실 구조가 코스닥에선 당연히 더 빠르고 강하게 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물론 지속적인 상승장이 이어지고 여기서 진짜 천이백, 삼백까지 다이렉트로 가죠. 죽어요, 얘네 진짜로. 그러다가 그때는 정신 못 차리고 계속 환매해야 됩니다. 공매도 잔고 비중이 많고 잔고금의 큰 종목들은 손실 가속 구간에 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과 같이 코스닥 백오십 위주로 이거 아, 시작할 때 보여드렸죠. 그냥 시총 상위주들 보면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전부 다 두 자릿수예요. 그냥 기계적으로 대형주 위주로 그냥 매수를 한 겁니다. 코스피 이백 쪽에 있는 대형주를 팔고 기계적으로 그, 그 중에서 많이 오른 애들을 전부 다 팔고 일부 덜어내고 그 돈으로 가지고 코스닥 쪽에 백오십에 그냥 사버린 거예요. 지수를 산 것도 있을 거고요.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산 것도 있을 거고, 현 사니까 알아서 이게 분배돼서 들어가니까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 눌러도 안 눌러져요, 이거는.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는 일이 잦게 된다면 어제같이 숏커버 일어나고 빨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매수가 이런 식으로 세게 들어오는 거예요. 확 들어와요. 정신없어요. 급해지는 겁니다.
코스피, 코스닥 공매도 리스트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뭐 캡처해서 보셔도 됩니다. 자, 요거는 코스피 기준이에요. 코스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거는 비중, 여기 이제 공매, 공매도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높냐. 코스맥스는 열 개 중에 한 그, 아, 백 개 중에 여섯 개 정도가 공매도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엘지생건, 한미반도체, 에이치디 현대건설, 비중 기준으로는 요렇게 높은 거고, 포스코퓨처엠도 전체의 삼 퍼센트나 됩니다. 이거는 금액 기준인데, 아, 이거는 이제 코스닥입니다. 얘는 코스피, 코스닥인데 엔켐이 무려 육 점 사구, 에코프로가 육 퍼센트를 다시 넘어가면서 육 퍼센트대의 잔고를 지금, 예, 가지고 있다 라고, 잔고 비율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에이치엘비도 뭐 단골 맛집이죠. 그 다음에 제룡전기도 잘 안 빠져. 피엔티 높고, 루닛, 펩트론 다 보시면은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 종목들이 상당히 지금 에코프로비엠까지 쏠려 있다라는 겁니다. 금액 기준으로는 현대차, 와, 현대차가 일조 천육백억입니다. 물론 얘네가 급등하면서 가지고 있던 잔고에 대한 가치도 높아진 거긴 한데 최근에 공매도 많이 때렸어요, 현대차. 예, 그리고 오늘 이슈가 있어가지고 아마 얘네들 또 어떻게든지 여기서 벌충을 하려고 할 확률들이 있겠죠. 그리고 엘지엔솔도 다시 비중이 높아지면서 일조 원대로 높아졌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삼 등이에요. 포스코퓨처엠 사 등, 셀트리온 오 등, 하이브도 높아요. 이런 식으로 가고 있고, 코스닥이 중요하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은 에코프로가 다시 팔천구백억. 이거 아마 어제 올라간 거 합치면 조단위 넘어갈 거예요. 지금 순보유 잔고 금액 이 기준으로 따지면. 에코프로도 어제 올라간 거 따지면 이십 퍼센트니까 이거 올라가면 한 칠천억 가까이 되겠네요. 에이치엘비 다 얘네들 이십 퍼센트씩 올라갔으니까 일, 이십 퍼센트씩 여기서 그만큼 손실을 봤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팔천구백억의 공매도 잔고를 갚아야 되는데 일조가 됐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럼 얘네들이 갚아야 되는 돈이 엠빵한다고 해도 얼마예요? 되게 큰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금액 기준으로 보면은 대다수가 이차전지, 바이오, 그리고 일부 소부장, 로봇도 들어오나? 로봇은 많이는 안 쌓였어요, 아직까지는. 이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코스닥 공매도 순보유 잔고의 특징은 뭐냐면은 코스닥 시장에서 공매도 순보유, 순보유 비중으로 보나 금액 기준으로 보나 순위는 너무나도 명확하다는 거죠. 맛집으로 소문나 있는 건 이차전지, 바이오, 여기 이제 소부장, 일부 테마순 종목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공통점은 과거 급등 후에 조정 후에 공매도 집중 이후에 지겨운 힘싸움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고, 최근에 좀 늘어나는데 공매도는 코스닥 쪽은 최근에 늘어났다기보다는 최근에 그냥 늘어났다 줄었다 하면서 지들 놀이터처럼 쓰고 있는 곳들이 많아요. 특히나 얘네들 어떻게 하냐면은 고평가, 실적 불확실성의 논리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전파하면서 타깃화를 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고, 지금은 뭐냐면은 지수가 반대로 올라가잖아요. 리스크 선반영 구간으로 접어들었다는 평가를 받는 업종들도 생깁니다. 공매도 포지션이 지금 가뜩이나 수급한테 밀리고 있는 건데 거기다가 리스크 선반영 구간이다. 이거는 약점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즉 공매도 맛집에서 숏커버 후보군으로 프레임 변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코스닥도 공매도 많은 종목은 지금 체크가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현 구간에서는 공매도 많다고 무조건 나쁜 종목이 아닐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상승장에서는 오히려 수급 폭발 트리거가 될 수 있죠. 투자자들 체크포인트, 공매도 잔고 비중, 공매도 잔고 금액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결론적으로 특히 업황이, 업황 잘 보세요. 이게 무조건 뭐 금액이 많다고 되는 게 아니고 최근에 업황이 혹은 주가가 추세 전환 여부까지 가미가 된다. 혹은 새로운 상승 재료가 붙었다 라고 한다면 이건 종목별 업종별로 다르긴 한데 얘가 빌빌거리다가 얘 턴한대 이제 새로운 게 붙었대. 그리고 주가도 추세가 변했는데 이런 장대 양봉이 큰 게 떴는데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인데 이런 애들이 뜨면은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더더더더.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공매도 상위권이냐 주가 반등 초입이냐 이런 것들을 새로운 모멘텀으로 지금 시장에서 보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미리미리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들이 실적 시즌에 이미 알려진 부진한 실적이 나올 확률이 높은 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막 부각시키려고 할 수도 있어요. 지들의 손실을 그런 식으로 복구하려고 할 수 있어요. 그런 것까지도 우리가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는 거래소 홈페이지 가면 다 무료로 볼 수 있는 거니까 공매도 지금 거래 비중 상위 종목들 업종별로 종목별로 그다음 비중별로 금액별로 각자 소팅을 하셔갖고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